안녕하세요. 박스에서 드립니다. 손씻어, 손씻어 가자. 화장실 가서손 씻어요. 손 씻어요. 누칠어손 씻어. 손 씻어. 뭐야? 뭐야? 그거 뭐야? 뭐야? 아니, 뭐, 뭐. 아빠 뭐 줄라고, 이 쳐? 어, 아빠 약? 아, 어. 어, 고마워. 물도 갖고 가서 물 여기다 둬. 음, 껍자 아예 둬. 래서가아 고마워. 어, 비가 오네요. 어, 집에 필요한 거 있는가 해가지고 팔로우는 사람 집에 잠깐 들리라고 했습니다. 만물상입니다, 만물상. 짜오 콧나오버. 콧나오. 콧나오. 콧간, 거의. 의자 몇개 살려고 오라고 했습니다. 의자, 이렇게 좀 등받이 있는 의자가 좀 어, 필요할 것 같아서요 우리 옛날 모습입니다 이렇게 오도바에다 싣고 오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차에다 이렇게 많이 싣고 다니는 사람들은 처음 보네요 안 파는 것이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손톱깎이도 있고 면봉도 있고 배가다 있네. 응. 이 의자 튼튼한 걸로 골라야 돼. 앉아 보니까 어떤 건 튼튼한 거, 어떤 거 안, 안 튼튼해. 이거 몇개 살려고. 홍나홍나 어? 어, 홍, 홍, 홍. ဟေ Home. Home. Home ာင်နမ်ကြီးတီဒူစ်စက်တူတော့တဲ့ဒူလားခါနော်အား 엄청난 네엄청샀어뭐 샀어. 응. 샀어? 응. 엄청나게 샀네. 살림 엄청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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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 살려고. 의자만 살려고 내난엄고난 엄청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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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개 지금 임신해서 큰거 있으면 큰거 사주고 싶은데, 작은 거밖에 없네. 짜오짜오 미루. 우리 처형 필요한 거 있으면 몇 가지 사러 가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큰 손님이 됐네요? <laughs> 가격으로 따지면 뭐 이렇게 큰 금액은 아니겠지만. 오, 오늘 많이 팔았네. 문이 땡. 문이 잘 문이 잘 đi. 잘해เจ이 뭐? 라고 뭐라고? 아, 돈돈 하나. 돈도 เห็น자อยู่สิ이ด이ซอตังออซอซ이ซอซอไป.เออ.ไปซอซอ.พี่มาโด.เออแกลนไปดี.에못ไปบ 없어 갖 지금 <목소리> 공사는 <laughs> 이것으로 옷을 걸어놨네요. 옷 하나 만들어줘야 될것 같습니다. 어, 돈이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 물품을 가지고 장사하는 분들이 오면 더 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오, 어, 올라왔어? 세연아 세현아! 어이또 가져와. 또 가져와. 또 가져와요. 어 친구 줘. 친구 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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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가져와. 이리 가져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저거 다 갖다 줘. 자, 아줌마 갖다 줘 자, 지 아줌마 갖다 줘야지. 아줌마 갖다 줘야지. 줘야지. 어? 또뭐 먹어? 먹을 거가져 먹을 거 없어? 과자 사 과자. 어, 네. 너도 골라 네. 어 네. 가. 네. 세연이는 이제 그만. 세연이는 이제 그만.

응 <목소리> 음, 알아서 다 갖다주네 뭐, <laughs> 됐어? 이제 됐어요? <목소리> 어. <목소리> 어. 앉아있어 얼마예요 물어봐 <목소리> 얼마예요? 타오다이 해봐 타오다이 <목소리> 타오다이 세연아 타오다이 세연아 얼마예요 물어봐 <목소리> 들어, 잘 들어. 우유도. <laughs> 잠깐 기다려. 아, 많이 먹으면 안 돼. 이따 조금씩 먹고 이따 먹어. 알았어요? 이거 먹고 이거 이 박가 먹 우유 먹어. 아빠는 뭐 먹어? 아빠는 어떤 거 먹어? 아빠 아빠 아, 아빠 먹어? 응. 응 네가 해봐 네가 네가 꽂아 봐 그래서, 응. 잘잘빼 그렇지 잘 꽂아 봐봐 잘 꽂아 세워서 해야지 세워서 세응 그렇지 어 잘했어. 응. 어. 혼자만 먹네. 어 세연아, 세연이 혼자만 먹어? 아빠는 안 줘? 아빠 아빠 아빠는 안 줘. 아빠 줬어? <laughs> 아빠는 우유 안 줘? 아빠는 놈안줘 놈? 아빠 우유 안줄 거야? 응? 어? 아빠 우유 우유 안줘 아빠? 아빠는 아빠도 우유 먹고 싶어. 어. 아빠 유 어, 갑자기갑자기 더. <laughs> 맞지 아빠, 다 알아들어요. 아빠, 아빠, 아빠 어, 알았어 먹을게. 아. 아빠 아빠, 아빠 아빠 저 아, 아, 이거 이거 먹고 싶어. 아빠 아빠. 어. 아빠 아어 아빠 먹어. 먹어. 맛있어? 맛있어. 아빠 맛있어? 어 맛있어. 세연이가 주니까 맛있어. 과자다음 맛있어. 세연이는 음, 맛있어. 맛있어? 맛있어. 음. 좋아? 좋아. 많이 좋아? 많이 응, 좋아. 아빠 나 과자 사주니까 좋아? 음, 과자 만져 먹으면 안 좋아요. 조금씩만 먹어요. 음, 시연이를 올해 유치원을 보내려고 박스에 시내 가서 세 군데를 알아봤었는데요. 여건이 좀 올해 저 유치원 보내기 여건이 안 돼요. 그 숙소에서 이제 생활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아직 뭐집 공사도 안 끝났고 또 이제 박스에 나가려면 또 장기적으로 생활할 그런 숙소도 필요하고 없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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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가지 어 준비가 아직 덜돼 가지고 어, 세녀 엄마하고 상의 끝에 어. 과자 먹어 과자 세년 엄마하고 상의 끝에 아직 뭐 2년 10개월 됐거든요 아빠, 아빠, 지금 그래서 뭐한1년더 데리고 아빠, 어, 아빠, 집에서 한국어에 좀 집중하고 내년 어, 9월 달에 한번 아빠, 아빠, 보내려고 아빠, 그렇게 전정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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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아파 어디 어디 어디가 아파? 그 넘어졌어? 그래? 아, 넘어졌어? 넘어졌어요? 오, 됐다. 됐어, 됐어? 떠봐야지, 해야지 초등학교 선생님 세연이하고 시장에 왔습니다. 아 길이 이렇습니다. 아 이거 못 건너갔네, 세연이. 일로 와, 이쪽으로 가자. 가자. 가, 가, 가. 가. 조심, 가. 괜찮아 가뭐 먹고 싶어? 세연아 세연아 뭐 먹고 싶어? 뭐 먹어? 뭐 먹어? 안 먹어? 뭐 먹어? 먹어 먹어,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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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먹어. 뭐 먹어? 가 반찬거리 좀 샀습니다 시장 가서 이렇게 한번 사다 보면 보통 그냥 몇만 원이에요, 나올 수도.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. 있잖아, 집에. 집에 있잖아. 그래, 가. 나중에 아빠가 사줄게, 자전거 큰 거. 나중에 아빠가 진짜 큰 자전거 사줄게. 가, 가. 빨리. 집에 가. 나중에 사줄게, 아빠가. 가자. 빨리 와, 빨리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나중에 사줄게, 아빠가. 안 돼. 집에 있어. 집에 있잖아 두 개나 나중에 큰 자전거 사줄게 이리 와 빨리 와요 아빠 간다 빨리 와막 이. 우리 우리 가봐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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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 있어 우리 우리 깨깨깨어딨어어 우리다 어. 우리다 어 이거 새우다 새우

오리도 있고. 갑시다! 갑시다! 지금 자전거 못산 것이 지금 아쉬운가 봐요. 쳐다보래. <laughs> 그래. 빨리 와, 빨리 이리 와, 이리 와. 나중에 사줄게, 아빠가. 이거 세현이꺼, 거, 세현이꺼, 거, 세현이, 세현이. 아유, 세현이가 막저 세발 자전거 사고 싶다고 막 우는데요. 저 집에 두 개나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그냥 하나 사줍니다. 세연이 우는 모습. 보니까 이거 사 이거 세연이 거야. 아 좋아 안 좋아 타타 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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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 타봐. 음. 응. 아, 이거 여자 거 이거 타봐. 네, 타봐. 이거 세연이 거 세연이 거야. 알았어요. 세연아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 이거 최고 최고. 아빠 최고 해야지! 아빠 최고! 에 가다가 돌려서 다시 왔어요. 마음이 걸리네. <laughs> 아들네미 사주고 싶.. 사고 싶어 하는데 어제 꿈자리가 돈이 나가는 그.. 꿈에 물어보니까 돈이 나간다는 거던데 딱 맞네요. 이거 사고 싶어 해요. 사실은. 근데 이건 또뭐 아기 거고 집에 두 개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하나 사주기로 했습니다. 어 세연이 좋아? 최고 최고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요? 어, 세연이 타요 집에서 여기는 뭐오토바이도 판매하고 전기 오토바이 배터리 5만걸다 판매합니다. 종합 매장이네요. 경운기도 판매합니다. 저 경운기도. 가자 집에 가자 새니. 집에 가자. 가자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안가? <laughs> 새니까 자세히 지금. <laughs> 이 띵깡 놀 때마다 사주면 더 나빠지는데 또뭐 이런 재미로 자식 키우는데 예민할 수가 없어서 어차피 사주려고 했거든요 조금 더, 더 크면 사주려고 했는데 보니까 또뭐새이 타기에 좀 적당한 것 같아서 하나 구입겠습니다 새나 빵빵도 있네 빵빵 떨롱 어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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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어재밌다어 네. 어, 빵빵 빵빵 이봐. 가봐요 가봐요 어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 아직은 잘 못하네요 기분이 어습니다 기분이 어 집에 다 타요 감사합니다 해봐 감사합니다 응. 해야지 감사합니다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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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실까요? 응? 내리세요 잘 내려 조심해서 내려봐 그렇지 어휴 잘어 저로 가, 절로 가야지 저기 <웃음> 자전거, <웃음> 자전거 찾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타, 타봐. 타, 타 괜찮아. 타, 타. 여기 발 올리고 타봐 이렇게 타, 타, 타. 그렇지. 발 굴러, 굴러, 굴러. 그렇지. 굴러, 굴러. 응. 그렇지 형 n 세게! 세게! 이거 잡으면 안돼 이거 잡으면 안 나가 나가 e a m 아 n d a t e You h a 빨리 타 빨리 타 d a t 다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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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o I go. w h a 최고 o you have a taba? Wait, wait, 세게 세게! 그렇지! 그렇지! 앞으로 가야 돼. 더 가. 앞으로 가야 되지. 응 어, 그렇지. 그렇지. 어우 잘 오네. 안 넘어져. 밖에 있어서. 어? 뒤에서 조금 밀어줘야 돼. 처음에는 힘들어. 음. 아유. 빵빵. 괜찮아요. 이거 이거야. 이렇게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응. 그렇지. 가봐. 어? 옥쌤저저저 시장 보안고 있어 저기 안에 꺼내 예예 예. 네, 네, 네. 시장에서 샀어 어? 타봐 막바 어잘 타네 좋아요? 세연아 안전하게 잘 타요. 알았어요? 네. 어? 의자 더 낮출 수 없나? 뭐 어, 배고프다. 조심해서 타야 돼. 알았어요? 네. 아, 네. 어, 이제 이제 타네. 이제 아. 그렇지. 어, 나중니까 되네. 자. 어? 어? 자, 이제 봐봐. 봐봐. 아, 가요. 그렇지. 그렇지. 해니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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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가봐 어? 가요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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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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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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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어? 오케이, 오케이. 타려고? 자전거를 방에자 타냐? 를 방에서 타냐? i 어 Tulia, Tulia, t u l 닦아야 돼 바퀴 a t 야 l i a Tulia, Tulia, t u 여기 a t u l 자전거 앞에서 막 울어 안고 떼쓰고 그거 산다고 거? 세발 자전거 짧은거 아. 집에 두개나 있잖아 이런 얘기죠 할수 있잖아 아, 그냥 왔는데 아빠 에이 그냥 하나 사주자 하고 다시 가서 내가 사줬지아 그래요? 지나가다가 <laughs> 방금 아니 시장에 시장에 있는 저기 있잖아 <laughs> 아빠 고맙다고 했어요 감사합니다 해야 아빠 응? 아빠 감사합니다 해봐요 이따 엄마 청소하고 자전거로 뭐라고 그래? 자전거도 노시라고 그래? 러팁, 어? 러팁? 네. 오늘 날씨가 좀 흐리지만 피뭐 비는 안 오기 때문에 오늘 일하는 사람들이 와야 되는데 계속 온다고 하고 온다고 하고 안 오네요. 지금 작업이 중단된 지 10일이 됐습니다. 또, 집을 다시 한번 찾아가야 될지. 좀 기다려보고 이제 한번 가야 될것 같습니다. 어, 잘하네, 잘해, 어이. 자, 오늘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지금 저 친구 집에, 어, 위에 빨리 일좀 하라고 지금 데려가고 있는데, 지금 일하러 가고 있다고 <laughs> 만났습니다 길에서